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시 글로벌 청소년 드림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황주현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주배경 청소년 전문복지시설은 안산시 글로벌 청소년센터와 수원시 글로벌 청소년 드림센터 이렇게 두 곳이 있습니다. 수원시는 전국에서 두 번째로 외국인 주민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인데요. 그렇다 보니 수원시에서도 이주민 자녀들에 대한 관심이 있었고 천주교 수원교구에서 운영하는 이주민을 위한 엠마우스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 봉사활동을 하던 삼성전기 임직원분들도 이주민 자녀를 위한 후원금 마련을 하면서 저희 센터는 이렇게 민, 관, 산 업무협약 체결에 따라 2016년에 개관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주배경 청소년들의 한국생활 적응을 위한 지원 체계를 구축하고 또 개별 욕구를 반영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수원시 이주배경 청소년 전문기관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중 초기 적응팀의 사회복지사로서 일하고 있는데요. 공교육 학교 진학을 돕는 교육지원 사업인 다문화 예비학교와 이주배경 청소년들의 안정적인 적응 및 심리 안정을 위한 정서지원 사업에 해당되는 문화예술단, 사회통합 동아리 활동, 문화여가활동 지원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다문화 청소년이라고 하면 결혼 이민자의 자녀로만 알고 있는데 부모가 이주한 경우와 본인이 이주한 경우를 다 포함하여 이주배경 청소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결혼 이민자의 자녀와 외국인 주민 자녀의 경우 다소 어려워하는 부분의 차이가 있는데요. 한국에서 나고 자란 결혼 이민자 자녀의 경우 국내 아동들과 동일하게 잘 지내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간혹 외모에서 오는 차이로 인한 정체성의 혼란 및 학습 지원의 어려움이나 사춘기 부모와의 소통에 다소 어려움을 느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도 입국 청소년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한국어가 어려워서 심리적 위축이나 불안 등 한국 사회 적응에 다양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또한 교육 공백이 생기기 쉽고 자발적이 아닌 부모의 뜻에 따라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족 간 갈등이 발생되기도 하고 또 대부분 고연령 입국이 많아 만 19세가 되면 체류에 대한 불안 등 복합적인 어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이주배경 청소년들은 이러한 변화 속에서도 공부하려는 의지와 진로 선택을 위한 다양한 경험과 용기 있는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왕복 2시간 이상 걸리는 거리에도 하루도 빠짐없이 성실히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또 끊임없는 노력으로 대학교까지 진학한 친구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건강한 자아를 형성하고 어엿한 성인이 된 대학생들은 저희 센터 이용 선배로서 또 후배들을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보통 대학생활 이야기도 하고 자신의 학과를 직접 소개하는 강의도 하기도 하고 또 진로 고민도 함께 공유하면서 자신의 우여곡절 스토리를 통해서 후배들을 더 수월한 길을 갈 수 있도록 아낌없는 조언을 합니다. 네, 저희는 근데 이런 과정을 지켜보면서 우리 친구들을 응원하고 한편으로는 이들의 강인함, 또 열정과 도전정신을 배우기도 합니다. 한국사회복지사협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선 제가 겪었던 청소년기를 떠올려보면서 저만의 끼를 표출하고 좋아하는 것들을 친구들과 함께 즐기는 것이 마냥 행복했던 지난날을 생각해봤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센터 청소년들도 지금 시기 저처럼 좋아하는 것이 분명 있고 그것들을 함께 공유할 친구, 공간이 필요하리라고 생각되었습니다. 특히 이주배경 청소년들은 특성상 언어 소통이 어려운 친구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취미생활을 즐길 때만큼은 당장의 걱정 없이 음악으로 또 몸으로 하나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laughs> 저의 경험에 반추해서 K-팝 동아리 활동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동아리 활동에 참여하는 몇몇 학생은 K-팝을 접하면서 새로운 꿈을 세우기도 했다고 했습니다. 그중 한 학생은 열심히 배워서 K-팝 스타가 되고 싶고 혹은 그렇지 못하더라도 그러한 스타들을 꾸며주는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고 싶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의기소침하던 아이들이 조금씩 자신감을 회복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왜 이 일을 하게 됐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은 아직 자신이 어떤 재능과 끼가 있는지 잘 모르기도 하고 이들의 영향력은 무궁무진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아이들이 진로와 연계된 다양한 경험과 기회를 지원하는 행복한 조력자로 저는 곁에서 있고 싶습니다. 외국인들도 지역사회에서 내국인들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주민으로서의 권리를 존중받아 마땅한 동일한 사람이고 이들에 대한 경계보다는 잘 관리된 이주를 통해 개인도 사회도 국가도 성장과 발전을 가져올 수 있도록 하는 긍정적인 방안을 마련해보면 어떨까 생각해봅니다.
소,
소중하고 스페셜한 인터뷰를 통해 워킹하고 있는 제 모습을 돌아보며 커가는 청소년들을 위해 그들의 푸르름에 활기를 더해주는 사회복지사가 되리라 다짐합니다.
셜, 워, 커.